태양왕님은 또 크게 의문을 표시하고 계시고요. 왜요, 이렇게? 자, 엄풀기에 종사하는 분으로서는 아주 바람직한 자세죠. 항상 모든 일에 어떤 그 원인을 좀 찾고요, 궁금히 여기고 의문을 갖는 거, 이런 행위 자체가 벌써 남과 다른 그 면모를 좀 보여주고 계시고. 자, 왔지요. 싱어서고 드비서버 발라레이드요. 그렇다면은, 아, 거길 또, 태양왕이 엄풀의 끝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고. 치료죠, 치료. 상처 치료. 엄풀로 상처를 치료하는 거다, 타인의. 그죠? 그 정도 경지에는 오르셨겠지요. 태양왕님도 아니다 하시는데. 아닌가요? 잘 모르겠는데, 그럼. 자, 일단은 지금 사거점인가요? 아니면은, 자, 인사 한번 하고요. 이게 사실 어제는 좀 아카디알이 너무 좀 궁한 상태로 교전을 하다가 <laughs> 인던 들어가는 바람에요. 그 인던 들어가다 굉장히 좀 당했죠, 또. 에이, 사실 굉장히 좀 안 좋은 건데. 자, 가보죠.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제가 만약에 군주라면 절대 그렇게는 무조건 그 모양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쟁에서 자기 패를 숨기고 해야지 되는데, 완전히 그 패가 까졌어요, 어제는. 예, 굉장히 좀 사실 장기적으로도 심리적으로 좀 말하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아니, 교전을 말하는 게 아니라 교전 내용을요, 저는. 교전은 뭐 좀 사실 밀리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볼 수가 있는데. 아, 왜 그렇게 했죠, 아카디엘이?
그죠? 그 원하는 바를 상대한테 완전히 노출시킨 상태로 뭘 해보려는 거는 그게 굉장히 불리한 건데, 그 상대가 그 점을 확실히 알고 있는 한 다시 어떻게 뒤집기가 어려워요. 그 심리적 상황을. 이거는 지금, 예, 언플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제 말 무슨 의미인지 금방 아실 텐데, 그죠? 이 심정을 한번 폐악 까보인 상태에서 그걸 다시 만회해서 뒤엎기는 진짜 어려운 건데, 이 언플 악플 다시는 분들이 신분 노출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사진, 주소 뭐 이런 거 전부 다, 예, 노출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라는 거는 <laughs> 당연히 다 짐작하시겠죠. 그렇게 되면 그런 상황인데. 아이 참. 자, 가포초 사거점. 아, 이게 뭐 또 그리고 또 저, 아이 너무 그지. 예. 예, 여기 있고요. 지금 희명수님하고. 아, 좀 대기 중인 상황이고요. 이쪽 사거점, 그죠? 아, 이거 언덕하고 지금, 여기, 언덕하고 지금 이제 양쪽 언덕으로 지금 나눠서 지금 치고 있어요. 중립연합. 자, 이쪽으로 빠지는데 지금 아카디아. 아, 이거 다른 쪽 안 보이고요. 다시 이거 좁은 지역으로 다시 유인하는데, 이게 지금, 아, 이거 뭐, 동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틀어막는 게 안 되죠. 한 파티로는. 예, 한 파티로 어떻게 틀어막을 수가 없어요. 예. 자, 예, 지금 직결해 있고요. 중립연합. 자, 이거 빠지긴, 예, 저쪽 빠지는 것 같은데, 우측. 예, 이거는, 야, 단단해 보이는데요. 중립연합 파티가. 예.
자, 아마 지금 용레이드가 좀 있다니까 좀 이따가 거기서도 아마 교전을 할 것 같은데요. 자, 합류하고 있죠, 더. 예, 인원이. 자, 몹 잡고 있고요. 자, 부활도 좀 해주셔야 되는데. 행복섬님, 예, 지나가시나요, 그냥? 예. 예, 지나가는데요. <laughs> 자, 이거 몹 잡고 있고요. 이 파티는 무드님 파티. 예, 저쪽 오나요? 오나요? 아니죠. 예, 이건 또, 남두칠성님 파티인데. 자, 일단은 몹 잡으면서요. 대기 중인 거예요. 사바님 왔죠? 자, 일단 노리고 왔는데요. 예, 예. 아, 이거 지금, 아, 저님 그냥, 친구님 그냥 가시는데, 여기 지금 교전이죠? 예, 예, 사바님 파티 왔어요. 예. 아, 자, 가우아레, 에이, 빠른데, 빨라요. 지금 가우아레 신님 파티. 파티 지원도 빠른데요, 지금. 아, 썸타님 있고요. 타겟 잡, 백만님 타겟 잡고 있네. 백만님, 청정님 타겟 잡고요. 청정님은, 아니죠. 부마님, 민바님 있고. 아, 이거 정말, 한 파티도, 아, 이게, 아, 너, 그쵸. 더 오고 있어요, 추가로 지금 계속. 중립연합. 예. 자, 페리츠님. 자, 페리츠님 이 파티도 한 파티로 굉장히 버티는 파티 중 하나인데요. 중립연합 쪽. 아, 이런 파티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한 파티로는 좀 어려워요. 자, 대구 왔죠. 박정원님 파티. 자, 파티 지원이 왔죠, 지금. 자. 아, 그러나 중립연합이 지금 많아요. 자, 많이 왔죠. 지금 이미 많이 왔어요. 아, 아까 그 좀 최대 인원 집결해가지고 파티가 지금 한 번에 소수 중립연합 파티를 노리는 게 아니면 지금은 이미 많이 지금, 집결되는 상황이라.
자, 여기 지금 계단 쪽, 예, 계단 쪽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중립연합. 자. 뒤쪽 볼까요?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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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아, 이건 아니죠. 뒤쪽은 아니고요. 여기 드비 서버 교전이고요. 자, 아래 내려가 볼까요? 아, 여기 몹도 있기 때문에, 아, 완전히 지금 여기, 아, 이거는, 에, 밀집된 상태예요, 여기. 시우찍님하고요. 아, 이 파트인데요. 아, 이거 완전히 밀집된 교전인데요. 아, 이거, 이 범위만 난사해도 지금 <laughs> 자동으로 점사해요. 데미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아, 역시, 이게 좀, 이거 많이 못 버티는데, 역시. 많이 못 버티죠. 저 보라가 됐나요, 제가? <laughs> 자, 이동하다 보라가 된 것 같고요. 아, 정말 단단해 보이는데요, 이젠. 에이, 다시, 지금, 이거, 일어나는 캐릭까지 노리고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중립나. 지금 더군다나 동라인이기 때문에 이전보다 훨씬, 견고하고 좀 강해 보이는데요. 예. 아. 자, 여러, 뭐 좀, 한 군데서 온 게 아니고요, 지금은. 예, 여기, 아, 이 또 먹었는데. 자, <laughs> 이거 어차피 범위 스킬을 쓰기 때문에 몹들이요. 예, 이거 어쩔 수가 없고요. 자, 브렘넌 서버에서도 좀 이전했고요. 자, 풍열 쪽 인원이 좀 이전해 왔는데, 여기요. 아카디엘로 좀 합쳤죠. 지배자 혈로 좀 있다가. 자, 요거 좀 먹고요. 리오넬에서 두 팟, 카라에서 한 팟, 브렘론에서 한 팟. 이 정도 되겠죠, 남님? 그죠? 구성이, 그렇죠. 그렇게 구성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이게 진짜 이전보다는 버티는 속도가 현저히 지금 <laughs> 떨어졌는데, 예. 이게 동라인이기 때문에, 예, 그 영향도 크고, 물론 자체적인 어떤 장비 업그레이드도 이루어지고 있고, 경험이 또 축적되고 늘어나면서 교전 컨트롤도 좀 아무래도 향상되겠죠, 중립연합은. 예, 특히 아카디아혈이 초반에 만약에 이 5파티 정도가, 예, 교전했다면은 뭐 지금과 같은 이런 인원, 예, 그때 어떻게 될지를 몰랐을 텐데요. 그죠? 예, 맨님 어서 오십시오. 예. 그러나 초반에 너무 지금 사실, 예, 맞춰주면서 중립연합 쪽 훈련시켜준 <laughs> 의미가 있어요. 교전 훈련을 시켜준. 그죠? 지금은 완전히 그냥 전력 자체가 준쟁혈의 수준까지 지금 올라왔고, 거기에다, 예, 이 인원 자체가 준쟁혈의 인원이 거의 뭐 지금 20몇 파티까지 지금 이르를 정도니까 이거는, 이렇게 키워주고 여기서 교전으로 승부를 나중에 보려고 하면 이게, 어렵죠. 예. 지금 굉장히 위협적인 어떤 적극적인 공격 형태까지 취하고요. 우리가 봤죠, 방송에서. 예, 거점텔 쪽을 미리 가서 치거나 뭐 이런 거라든가요. 나일마을 교전 같은 것도 좀, 예, 오히려 미리 포진하면서 유인해서 아카디아 파티를 협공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뭐 이런 식으로 좀 하는데. 프롬니 별풍선 감사하고요. 팬가입 성원 감사합니다. 자, 도우미님. 예, 저한테 좀 버프를 주시고요. 요거로 주시고요. 그렇죠. 예. 틀림없죠. 예. 예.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또 무슨 일이 있건 항상 똑같이 주시고요. 자, 난인형. 여기서 이제는 대거 직결할 텐데. 아, 더군다나 이 발라카스. 아, 이거는 지금 그 가는 데까지가 길긴 길어요. 굉장히. 예, 진입하는 데가. 그래서 보통 이게, 예, 레이드, 용레이드 교전 하겠죠, 지금. 이게 이제 보통 쟁혈간의 어떤 교전 경우는, 예, 오벤님 어서 오시고요. 여기를 지금, 자, 깔로스님 어서 오시고요. 아, 갈 수 있죠, 당연히. 근데 안에 진입은 갈 수가 없나요, 참제가? 갈 수가 있을 것도 같은데. 자, 진입은 안 되고요. 그 안에. 마지막 안쪽이요. 그 들어가는 데까지 위에 올라가가지고 쭉 거기 가는 데가 있거든요. 예. 거기는, 자, 예, 오늘 반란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죠. 마가반님. 예. 근데 이게 좀 어느 정도 좀 인원이 좀 되고 한 양쪽 쟁열끼리에 보통 이제, 예, 레이드 교전 경우는 그 안쪽 있죠. 안쪽 그 회랑 쪽 거기도 계속 교전이에요. 들어가기 전까지. 근데 이제 지금 중립연합하고 아카디알 요거는 좀 약간 사정이 좀 틀려 보이긴 하는데, 아이고 입구 쪽 교전으로 결판 나고 그냥 쭉 진입하는, 예, 그 모양이 나올 가능성이 좀 커요. 전에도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것도 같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인원까지 맞춰가지고 안쪽에 지금 다 뭐, 예, 캐릭터를 지금 대기한 상태고, 나머지 교전용 캐릭들, 가동되는 캐릭터들이 이제 밖에서 또 그 다음에 그 안쪽까지 쭉 교전을 하면서 결국 이제 밀고 진입하는 건데요. 예, 그렇죠. 들어가기 전에 거기. 근데 이제 중립연합하고 아카디아 경우는 보통 이제 여기요. 요쪽 대기하는 NPC 있는 데서 교전했기 때문에, 시오면 노블이다. 근데 또, 예, 불편하죠. 쭉 보기가. 자, 여기고요. 아, 저 미리 왔는데, 이거, 자. 아, 미리 와 있죠. 자, 이찬호님하고 좀 거북반님. 이게, 자, 전에도 좀 우리가 린드교전 다별님 노출돼 있죠 지금. 내가 지금 아, 이 자체는 전술적으로는 좀 좋아요. 상대가 준비하기 전에 미리 빠르게 좀 진행을 틀어놓으면 아이 공격하는 거는 괜찮은데, 아이 이게 한 파티인가요? 아, 이 너무 많죠? 아, 이거, 완전히 지금 이 뒤쪽에 거북반이 이 파티 빠졌고, 구장조님 파티하고, 와, 섞였어요, 완전히. 아, 지금 총력이에요, 총력. 아카디얼도 지금, 아, 이거. 그렇죠, 진영 갖춰주기 전에 이때 한번 승부를 보려고 지금 아카디얼 좀, 아, 전부 지금 나온 건데요. 아, 이게 과연 통할지. 아, 뒤쪽에 지금, 이쪽 시우찡 막, 블리징 비우바니 파티까지 지금 이쪽으로 돌아오고 있고요. 아, 이거 자, 아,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아, 이게 지금, 페리츠님 파티 따라 붙었어요. 썸타님 보이고요. 자, 쉬제님하고. 아, 지금 다 걸렸어요. 발동스톤. 허슬도님, 썸타님. 아, 이거죠. 아, 이건 몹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여기요. 예. 자, 타겟 미스인가? 아, 구장조님 파티 저쪽에 있어요. 자, 스릭징님. 예, 여기 지금, 예. 자, 여긴 두 파티가 지금 직결돼 있어요. 청정님하고 피우바님, 스릭징님, 아, 여기 구봉구님 눈 상태고요. 자, 이거 볼까요? 볼까요? 저 뒤쪽 후미 쪽, 아, 개차고님. 무적혈 파티도 있죠, 뒤쪽에. 예, 적절히 지금, 예. 핵노잼님 보이고요. 아, 여기 잡아놓고 있는 사이에 지금 두 파티로 오세, 아, 그렇죠. 백종원 오세등님 파티가 여기 잡아놓고 있고, 아, 여기 지금, 아, 돌아갔죠. 돌아갔어. 아, 이거. 이게 아직 안 보이는데 큰일인데요, 이거. 아, 정말. 자, 하필 여기서 눕나요, 제가? 아, 이거, 에, 페리치님 파티 아직 저 교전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 이쪽 볼까요? 아, 이쪽 아직 있나요? 예, 심영수님 보이는데. 이쪽 파티 아직도 지금 버티면서 잡아두고 있어요. 아, 이거. <laughs> 아, 이쪽 다시 백하는데요. 아, 이쪽 파티가 그럼, 예, 예, 개최군이 감사하고요. 예. 자.
아, 이거 어떻게 됐나요? 아, 이쪽 어떻게 됐는지 못 봤죠? 형태상은 지금, 예, 지금 이렇게 지금 무적혈이 지금, 예, 이동하고. 와, 무적혈도 많이 왔어요. 아, 이건 밀은 거죠. 이쪽 밀은 거고요. 그럼 여긴데, 자자자자자, 지금은 이거는 뭐 두 파티 밀린 이후에는 여기는 못 버티겠죠? 그러리라고 보이는데, 아, 이거 뭐, 예, 그렇죠. 못 버텼네요. 아, 못 버텼어요. 예. 자, 일단 아카들 최대 인원은 직결된 것 같아요. 예. 완전히 진영을 갖추기 전에 여기 치러온 건데요. 그죠? <laughs> 예. 카불 당했어요, 제가? 응. <laughs> 아, 참. 어차피 지금 이게 아마 다음 타겟 같은 것도 좀 사용하는 것 같고요. 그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가까운 거리인 캐릭 타겟 잡혀가지고 어차피 지금, 예, 강제 스킬 같은 것도 지금 단축키 세팅을 해놓고 그걸로 지금, 예, 교전하기 때문에 머리로는 아닌데 해도 손이 누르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단축키를. 그렇기 때문에, 그죠? 그런 경우가 많아요. 머리로는 아, 이거 타겟 잡힌 게 이거 아닌데 하면서도 손은 이미 공격키를 단축키를 누른 이후, 예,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일이 많았죠, 예전에. 그런데 뭐 좀 교전 경험이 많은 분들은 또 안 그런 분들이 더 많고요. 예, 저 같은 사람이야. <laughs> 논외죠. 예, 비교할 저기가 없고요. 다음 타겟에서 보라만 잡힌다, 고님. 자, 예, 아주 굉장히 중요한 정보죠. 예, 선크림 미스인 것 같아. 아, 자, 가고요, 가고요, 가고요. 예. 자. 아, 지금, 예. 두금님. 아, 이게 지금. 아, 지금은 너무, 너무 지금 많아요. 지금, 아, 이건 정말. <laughs> 이거는 어떻게. 자, 여기서 입구에서, 아, 이건 버티기가 어렵겠는데요. 예.
아, 이게 지금. 예, 뭐, 버티기가 어려워요, 지금. 어떻게, 한 파티로는. 전체가 다 온다 해도 이게 어려워 보이는데요. 예, 용목이 나오죠, 나루님, 발라도. 용인데. 자. <laughs> 아, 정말 이거. 이게 사실, 이 다, 머리에 쌍방 마크가 뜨고 하기 때문에, 이게 보는 입장에서는 쌍방 마크가 뭐 수도 없이 머리 위에 달린 캐릭터들이 밀집돼 있으면은 인원이 훨씬 더 많아 보여요. 예, 황실님 별풍선 10개, 또 팬가입 성원 감사합니다. 근데 용목이는 아직 뭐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이 중립연합 쪽. 그죠? 뭐 나오게 하는 뭐 그게 좀 전섭을 통틀어서요. 예, 지금 있나요? 전섭 통틀어서. 아, 다시 왔어요, 있죠. 예. 자, 아, 이게 지금 산발적으로 지금 계속 오는데요. 사바님하고요. 예. 지금 무적혈, 예, 선대서서 일단은 교전해주고 있고요. 뒤쪽에 중립면 다른 이제 브루드열 라인 받쳐주고 있는 건데. 자, 어시 한번 볼까요? 사바님, 루카시님을 노리고 있고, 루카시님 이제 마가바님을 노리고 있죠. 마가바님은, 예, 썸타님, 예, 사바님, 루카시님 여전히 언당이 떴고, 아, 이거 저기, 아, 세크리까지 탱스킬 받았고요, 루카시. 자, 아, 이게 지금 한 파티로, 자, 예, 여기 뒤에 또 왔죠. 예. 아, 아주 왔어요, 왔어. 돌아가고 있죠. 잡아놓고 돌아가고 있죠. 예, 돌아가고 있죠. 돌아가고 있어요. 아카디얼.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아, 이 파티가, 아, 이미 무너진 후에요. 예, 이 파티가 이미 무너졌어요. 사바님 파티. 돌아간 파티 있어요. 돌아간 파티. 예. 아, 지금 돌아간 파티가 있긴 있는데, 한 파티가 이미 무너진 이후에요. 자, 이게 위에 좀 올라가는 인원도 있는 것도 같은데.
예, 여기요. 예, 그렇죠. 여기는 진입한 거고요. NPC로. 부바님, 쓰리시티님. 아, 이게 지금 안쪽에 지금 진입한 인원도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중립연합. 그죠? 많이 안 보이고요. 지금 이쪽 위에 올라가는 건데요. 이쪽. 진입한 인원도 지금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아, 그렇더라도 여기를 지금 인원이 좀 아직도 많기 때문에, 예, 여기 지금 다 준비되면 일단 올라가서 좀 진입하겠고요. 예, 여기 보시면, 클라인, 이거 말 걸어보면, 예, 뭐 들어가고 싶다고 이제 얘기를 하면 들여보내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저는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예, 못 들어가는 거고요. 자, 여기는, 예, 끝났다. 일단 이렇게 봐야겠네. 예. 진입했고요. 자, 예, 거북반님 보이는데요. 예, 진입했죠. 이미 중립연합. <clears throat> 백종원님 보이고요. 예. <clears throat> 안에 길이 길어요. 길이. 여기 보시면 열 통과해가지고 쭉 가가지고 예, 또 걸어가가지고 또 거기 보면 또 NPC가 나오고요. 그 NPC를 통해서 그 입장하면은 거기가 이제 발라카스 젠되는 데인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아, 이거는 지금 안쪽까지 따라갈 생각 같은데요. 예, 예. 아, 그러나 여기 가질 못하는데. 이게 지금 가고 들어가고 싶다. 우리 심정을 솔직히 얘기를 하면 한 번쯤 들어줄, 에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부유석 같은 거를 좀 갖고 와야 된다. 에, 들어가는 것 같아. 아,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이거 들어가는데. 예, 못 보죠. 예, 이게 못 들어가요. 한 파티로 일단은 들어가는데. 쾌해야 돼. 이건 노블이 아니라 입장캐가 있는데요. 그거 좀 하는 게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이건 못 보는 거죠. <laughs>